문장을 그리는 거야. 시작. 우리는 난 한국말로 시작. 우리는 나갔다. 어디로? 들판으로 뭐 하려고? 눈 크게 뜨고 to 관찰하기.
화석을
To observe. 알겠지? To observe 기억해. To see 해도 돼. To watch도 돼. To observe fossil. 언제 지난주. 문장을 외우면 안 돼. 그림을 그려. 너 행동을 그림을 그려. 이미지를 봐. 되게 쉬워, 정말. 자, 한국말로 시작. 우리는 나갔다.
나갔다 들판에
응. 하러 관찰하라. To 관찰하다.
찾으러
뭐를 해서. 그리고 언제?
지난
그래. 시작. We went out to the field to observe fossil.
We out to observe.
너무 쉽지? 다시.
We went out to the field to observe fossils last week.
We out to observe.
We went out to the field to observe fossils last week.
We to the field to observe
질문할게. 여기 왜 observed 과거가 안 돼? 동사 원형 쓰였어? 아, 근데 왜 과거 동사 원형 썼지? To 부정사지, 그죠? 알겠지? 근데 여기서 헷갈려요. Observed를 쓰는
We went out to the field to observe fossils last week.
아니.
We went out to observe.
이거 쓰는 거잖아. 그대로 이거 쓰는 거잖아. 나는 I. 그죠? 시제 잘 보고. 빼먹는 게 있나? 여기서 그들의 차이점을 보면 문제를 다 잘 보고 봅니다. 응? 지난주에 갔습니다. 차이점은 뒷면에 나타나. 알겠지? 이제 알면서 틀린 거 아니냐, 이거 너무. 이것도 이런 거 틀리면 안 돼. 나갔습니다. 관찰하게. 차이점이 뭐잖아, 차이점. 차이점. 뭐잖아. 그냥 다르지? 그제? ENC, CE. 살짝 헷갈리는 거 연습 맞춰볼래? 이거를 헷갈리는 거 살짝 헷갈리는 거. 그 하나만 잘했어. 자, 문장 완성한 거 찾아봐. 여기를 눌러봐. 봐라. 뭐가 다른지.
아까 선생님이 그 차이점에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병렬 구조를 그랬죠. Collected 과거고 이렇게. 그지? 이게 지금 우리 그래서 모았고 관찰했습니다. 저는. 그 나란히 나란히잖아. 똑같은 자기야. 관찰하기 이와 이거 아니잖아. 우리 이게 관찰하기 이거지. 내가 아까 물어봤잖아. 왜 to 부정사도 왜 과거에 물어봤지? 이거 나오잖아. 중요하니까. 알겠지? 그러니까 뭐야? 모았습니다. 맞아서 차있어. 이제 관찰했습니다. 부정사는 안 되지. And, 이제 우리가 생각해도. 그리고 이 collected and 그죠? And. 그리고 collect, observed 이렇게 돼. 동사 1, 동사 2 이렇게 돼. 이거 되게 잘했어요. 이거 하나만 다 맞았어요. 95점. 작문이 이 정도 굉장히 잘한 거야. 이거만 적어야 되겠지. 이거만 적었어. 반응을 안 하셔도 되겠죠, 그죠? 같이 보니까. 위는 생략해도 돼. 그죠? 과거형. 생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같은 생략하는 게 좋아. 이거 지워도 이제. Observe 나오는 게 하나. Observe 내가 이거 살짝 헷갈렸던 거. to부정사. 동사로 나오는 것도 있으면 we went 그렇지. 그렇지. 아니, 맞는데. Field는 그냥 명사니까 the를 써야지. Field하고 the를 써야지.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 뭐 여기는 안 쓰지만은. 그지? 알겠니? 그지? 그죠? 이거 이것 때문에 한 거잖아, 지금. 그죠? 여기서 더 쓰는 거. 중요해. 알았지? 엄청 중요해. 알았지? 보이면서 안 돼. 지금 요거를 설명을 요거 때문에 요거. 이거야, 이거 지금 거. 알겠지? 이거야, 이거. 이거 응용한 거야. 사실 관사에서 외국어 공부해가지고 관사에서 많이 틀려. 관사를 헷갈린다. 되게 잘하는 학생이었어. 어순을 다 아는 거니까. 굉장히 잘했어.